무릎이 쑤신다면 이 5가지를 챙기세요. 통증의 시작은 염증, 답은 음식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매일 챙겨드릴게요. 구독으로 함께하는 백년건강교실입니다. 첫째, 등푸른 생선입니다. 오메가3가 염증을 줄이고 연골 손상을 늦춰줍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아침에 무릎이 덜 뻣뻣해집니다. 둘째, 닭발과 도가니탕입니다. 콜라겐이 풍부해 연골 재생을 돕습니다. 비타민C가 함께 있어야 흡수율이 높아요. 셋째, 아보카도와 올리브오일입니다. 불포화 지방이 관절의 윤활작용을 도와 통증을 완화합니다. 기름진 음식 대신 건강한 지방으로 바꿔보세요. 넷째, 멸치 두부 우유입니다. 칼슘이 뼈의 하중을 지탱하고 비타민 D와 함께 흡수율을 높입니다. 햇빛 아래 15분 산책, 이게 최고의 보충제예요. 다섯째, 브로콜리와 베리류입니다. 항산화 영양소가 연골의 염증을 줄이고 노화를 늦춥니다. 하루 한 컵의 블루베리, 반 접시의 채소면 충분합니다. 약보다 음식이 먼저고 관리가 꾸준해야 합니다. 오늘부터 식단으로 무릎을 지켜보세요. 더 많은 건강 정보가 이어집니다. 아래 영상을 클릭해보세요.